이 방송국 사람들 아니요? 어? 방송국 사람들이 나와서 이거 일을 하네? 어.
네이버 알아, 네이버?
네이버가 뭐요?
네이버 인터넷, 인터넷.
내가 네이버에 풀칠은 해봤어도 네이버?
네이버, 네이버. 네이버.
어.
핸드폰 안 써요?
핸드폰 우리 아들내미가 그 효자폰 하나 해줬지.
효자폰도 인터넷 되는데 인터넷 안 하세요?
인터넷 이런 거 하나도 안 하고 살아서 우리 디지털?
그 디지털 인터넷 있잖아요, 디지털. 아, 디지털 말고 디지털. 아니, 디지털.
<laughs> 우린 그런 거 하나도 몰라.
그 어머니 잠깐 일어나서 우리 아드님 지금 서울에서 뭐 하고 계세요?
뭐 사업한다고 뭐 딴따라 뭐 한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.
아, 그래요? 아, 가수예요?
모르겠어.
그러면 아드님 방송 볼 수 있으니까 아드님한테 영상 편지 부탁드릴게요.
그 아들아,
아, 아들이에요?
그 뭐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뭐 딴따라 한다고 하고 올라가서는 거기서도 농사 짓고 있다고 내가 들었는데 그 가수 농사인가 그게?
아, 가수 농사, 자식 농사 아니에요?
어, 가수 농사를 한다고 들었는데 내 아들내미 이름이 수만이요, 수만이요.
괜찮겠어요?
어, 이제
아유,
너 위험하다 지금.
올라가가지고. 어, 숨 아니. 이 숨 안.
아, 수만 씨.
어, 이 숨 아니요.
아, 숨안.
어, 내가 숨 안에서 키웠다 해가지고 숨 안이라고 지었어.
급히 좀 많이 좀 하시네요. 우리 어머니가 자식 농사도 잘 지었네.
잘 있는. 어,
얘 미쳤나 봐.
일 계속 하세요.
잘 지었어. 응, 일할게 내가.